많이 잡았어.
음, 음.
여기도 있어. 여기, 여기, 여기. 그러니까. 형 거는 다 새.
여기서 작년까지 낚시 다니다가.
한 방, 한 방. 아, 우리가 동해안을 많이 다니거든요. 짧아. 오!
전어는 다 나가게.
아우, 학꽁치가 이 정도면은 좋은 거야.
응. 아, 괜찮네. 학꽁치 많이 나왔다.
아, 저는
오, 전어도 큰 거 있다. 여기 전어 큰 거 있다. 사이즈.
여기 학꽁치 있잖아요. 아우, 학꽁치. 예, 좋습니다.
오, 많이 잡혔네.
예.
전어도 여기 큰 거는 사이즈 빼야지.
예, 예. 빨리, 빨리 살려줘.
야, 번호. 완전 좋네, 이거.
어, 많이 잡았다. 한 20, 아니, 열댓 마리 되네. 응? 내가 이걸 봤거든, 아까.
응. 그 구조물 앞으로 그렇게 있네.
좀 많이, 많이 잡혔네, 학꽁치.
자기 앞에 학꽁치 있었잖아.
여기도 있고, 여기.
왜 그냥 지나가.
여기도 있고. 많이 잡았네.
오, 학꽁치 잡았어? 학꽁치 잡았대, 학꽁치.
다 빠져나가. 작은 거 가져와야지.
1.0이야.
응.
이게 1.0이야.
저 큰 것만 잡히잖아.
아이, 큰 것만 잡히면 되지 뭐.
이게 1.0이 학꽁치가 다 빠진다, 진짜.
내 거는,
아이, 작은 건 나가야지.
하나 봐봐. 아까 애들 튀어나오는 거 봤어.
아, 내가 던져야지 안 되겠다.
그래서 이 사장이 던져.
<laughs> 내가
응.
그건 0.7짜리고, 이건 1.0짜리고, 그래.
던지면, 그래.
아이, 너무 작은 건 나가는 게 낫지.
근데 작은 게 그물 코도 안 걸려, 저게 또 여기서는 지금.
응. 돌아다니던데?
학꽁치 잡혔어. 아, 저기 물결에 논다니까. 내가 딱 얘기했잖아. 물결에 논다고. 물살 센 데서 이 학꽁치가 놀거든.
재미있겠네.
재밌어요.
응, 재미있네.
아까 막 뛰었어, 막.
응. 으,
이게 난리 났다, 이거.
<laughs> 너 언제 털어?
아, 코걸이에서.
코걸이 한 것 좀 봐.
아, 네.
와, 아이고.
전어지, 다.
응.
조금 전어.
아, 한 마리
전어야, 전어.
두 마리 잡았어.
아, 난리 났다, 이거.
학꽁치 많아, 많아.
야, 있는 거야.
많아, 많아. 야, 제대로 한번 쉬었다. 응. 많잖아.
와, 많다.
응. 제대로 한번 쉬었다. 와, 진짜 많다.
이게 난리다, 이게. 내 신발 가졌어?
아유, 많이 잡힌 거야. 응.
어.
와우, 많이 잡았어. 5마리, 5마리,
자기도 한 마리 있던데? 자기야, 자기도 한 마리 있어.
신발 안 가졌어?
신발 가져와서 저기다 갖다 놨어.
9마리, 9마리 잡았어.
나 있어.
저기 갖다 놨어.
9마리 잡.
햇빛 때문에 안 보인다, 잘.
응. 오, 많이 잡았어, 학꽁치.
응.
<laughs>
엄청나. 한 4, 50마리 되겠지.